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업아놀자입니다. 어, 오늘 비가 오는 아침인데요. 뭐 출근하시는 데는 비를 맞거나 어려움은 없으셨는지요? 어, 저는 자동차로 출근을 하기 때문에 어, 타고 내릴 때 그때만 우산을 써서 비를 피하면 되기 때문에 좀 편하게 예, 출근을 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넥타이를 메고 왔잖아요. 제가 넥타이를 메고 오는 날은 무슨 날이냐? 신규 거래처를 개척하는 날입니다. 신규 거래처 개척. 근데 이제 비가 오잖아요. 비가 오는데 왜 신규 거래처를 개척하냐? 비가 오는 날은 영업하기 좋은 날일까요? 아닐까요? 눈치 빠른 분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물어보는 건 당연히 좋은 날이란 얘기겠죠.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일단은 제가 만나야 하는 거래처 담당자가 어, 있죠. 외근을 안 나가고 비가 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제 사무실에서 내근 근무를 합니다. 두 번째는 저의 경쟁자들, 영업하는 사람들이 또 비 오는 날 유독 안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. 내가 비가 오는 날도 비 맞으면서 영업을 해야 되나, 뭐 그렇게 해서 안 나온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경쟁자들이 좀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비 오는 날은 아주 좋은 날입니다. 특히 눈 오는 날은 더 좋은 날입니다. 그래서 이런 날 영업 활동하시면은 좋습니다. 좋고 저도 이제 많은 효과를 보기 때문에 비 오는 날을 많이 선호합니다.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이 세일즈 십 훈이라는 게 있어요. 거기에 제일 첫 번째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목록인데 세일즈 십 훈의 제일 훈, 빠밤. 일 훈은 뭐냐면요. 판매는 거절당할 때부터 시작된다. 다시, 판매는 거절당할 때부터 시작된다. 강조하려고 두 번 한 거고요. 그래요. 뭐 이렇게 영업하시는 분들 보면 이제 거절당할까봐 두려워서 처음에 이제 영업하면 아유, 나 이렇게 막 거절하면 어떡하지? 거절에 익숙해져야 됩니다. 예, 영업을 하시려면 거절에 익숙해져야 돼요. 그래서 요즘에 이제 에이아이가 많이 발달을 해서 이렇게 뭐 많은 직업이 없어진다 그러잖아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영업은 계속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사람 상대하는 일이 마음을, 마음으로 전해야 되는데 기계가 그거를 대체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저희가 뭐 보험을 들거나 자동차를 사거나 제일 싼 것만 구매를 하진 않잖아요. 뭐 인터넷을 통해서 뭐 생전 모르는 사람한테 싸게 구매를 하겠지만, 저는 이제 자동차를 구매할 때 보면은 웬만하면 이제 좀 새로운 젊은, 젊은 친구들한테 구매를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좀 기회를 주고 싶어요. 어차피 몇십만 원 차이인데 그 정도는 제가 그렇게 좀 손해를 보는 건 아니죠. 할인을 못 받아도 그 친구한테 기회를 주면서 그 친구 화이팅하고 힘내고 그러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거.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뭔가 이제 영업이라는 게 내가 저 같은 물건을 팔 때 저 친구보다 약간 할인을 덜 해줘도 바이어의 마음을 살 수만 있다면 판매까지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거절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영업이라는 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출근할 때 간을 집에다 두고 나와서 영업활동하고 집에 가서 다시 간을 집에 넣는다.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개죠. 비 오는 날, 눈 오는 날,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 날, 이때 영업 활동하시면 좋고요. 두 번째는 영업은 거절당할 때부터 시작된다. 즉, 거절에익숙해져라. 거절에 익숙해지면은요. 근데 저도 그래요. 십오 년째 지금 영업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도 뭐 익숙해져 있긴 한데 기분 나쁜 건 사실이에요. 생판 모르는 사람이 저한테 함부로 대하면 기분 나쁜데 잊어버리세요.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그 기회를 찾아다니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신만이, 신만이 같은 사람이에요. 산삼을 찾기 위해 그 산을 막 휘젓고 다니잖아요. 우리도 그런 산삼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막 험한, 험한 산을 다니듯이 험한 사람도 만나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무시도 당하고 잊어버리세요. 그러다 산삼 딱 발견하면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? 그렇게 해서 거래처를 하나 신규로 딱 개척을 한다. 아, 그 성취감은 진짜 맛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거예요. 그 성취감 때문에 영업은 매력적이고 영업을 계속하게 됩니다. 네, 오늘도 어, 비가 오는데 어, 비 맞지 마시고 산성비니까 머리 빠지죠? 네, 머리는 있을 때 지켜야 됩니다. 네, <laughs> 이거는 여담이고요. 그래서 오늘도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인데 파이팅 하시고 내일부터 또 그 휴일이니까 금요일 날은 제일 열심히 일하는 날이 돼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고맙습니다.